이건 소금이 뱃속에서 나온 실제 이물질들이에요. 이게 윗속에서 몇 달 동안이나 돌아다니고 있었을 줄은 저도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밥을 안 먹길래 병원에 갔더니 장이 막혀서 장폐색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수술대에 들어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보호자님, 위도 열어야겠습니다. 안에 뭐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정체 모를 씨부터 플라스틱 병뚜껑까지 소금이는 언제 먹었는지도 모를 이 날카로운 것들을 품고 몇 달을 버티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애는 비계 줘도 멀쩡하던데? 씨앗 먹어도 똥으로 나오던데? 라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이건 괜찮은 게 아니라 아이가 소리 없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소형견은 몸이 작아서 아주 적은 양으로도 치명상을 입거든요. 소금이를 수술대에 보내고 나서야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반려견 진료 경험이 가장 방대한 일본 수의사들의 응급 대응 매뉴얼과 임상 사례들을 샅샅이 뒤져 공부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아이의 배를 가르는 수술을 막고 수백만 원의 병원비를 아끼는 법은 물론 지금 당장 아이 목에 뭐가 걸렸을 때 살려낼 수 있는 응급처치법까지 확실히 배우게 되실 겁니다. 제가 공부한 모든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먼저 우리가 사랑이라고 착각하며 주는 것들입니다. 바로 삼겹살 비계예요. 옆에서 간절하게 쳐다보면 살코기 조금 붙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떼어주게 되죠. 4kg 정도의 소형견에게 그 비계 한 점은 독약이나 다름없어요. 소형견 췌장은 지방분해 능력이 아주 작고 예민합니다. 비계가 들어오면 췌장은 자기 몸을 녹여가며 억지로 버텨요. 당장 안 쓰러진다고요? 아니요. 지금 췌장은 빚을 내서 버티는 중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피토하며 쓰러지는 급성 췌장염은 사실 오늘 먹은 비계 때문이 아닌 그동안 우리가 준 사소한 한 점이 쌓여서 터진 비명입니다. 두 번째는 자일리톨이에요. 나는 껌을 안 씹으니까 괜찮아 하시죠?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저칼로리 땅콩버터나 다이어트 잼, 무설탕빵, 성분표 한번 보세요. 설탕 대신 자일리톨이 들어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소형견이 자일리톨을 먹으면 단 10분 만에 인슐린이 폭발해 저혈당으로 쓰러지고 간이 순식간에 녹아내립니다. 우리 몸에 좋으니까 얘도 괜찮겠지 하고 나눠준 다이어트 음식이 아이를 가장 빨리 잃게 만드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금이를 수술하게 만든 범인, 과일 씨앗입니다. 복숭아 씨나 자두씨를 간식으로 주는 보호자는 당연히 없죠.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언제 먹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우리가 안 볼 때 쓰레기통을 뒤지거나 식탁 위에 둔 씨앗을 순식간에 낚아챕니다. 과일 씨앗은 엑스레이로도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윗속에서 돌아다니던 씨앗이 어느 날 각도가 틀어져 장에 콱 걸리는 순간 그때부터 장이 썩기 시작합니다. 특히 씨앗 안에는 청산가리 성분인 시안화합물이 들어있어 깨물어 먹기라도 하면 중독 증상까지 와요. 저번엔 똥으로 나왔어라는 운에 아이 목숨을 걸지 마세요. 뼈 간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안 씹고 삼키는 아이들에게는 뼈와 씨앗은 흉기일 뿐입니다. 만약 아이가 방금 씨앗이나 뼈를 삼키려다 목에 걸려 숨을 못 쉰다면 병원 가는 5분이 아이의 생사를 결정해요.
강아지 하임리히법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1단계 거꾸로 들기. 아이의 뒷다리를 들어 거꾸로 세워주세요. 중력의 힘으로 이물질이 입 밖으로 나오게 유도하는 겁니다. 이때 입 안에 이물질이 보인다면 조심스럽게 제거해주세요. 2단계 흉부 압박. 거꾸로 들어도 안 된다면 아이를 옆으로 눕히세요. 갈비뼈가 끝나는 오목한 명치 부분을 찾으세요. 이곳을 양손으로 감싸쥐고 머리 방향으로 툭툭 강하게 밀어 올려주세요. 폐의 압박을 높여 이물질을 뱉어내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기술이 아닌 용기입니다. 보호자가 당황하는 순간 아이는 죽습니다. 평소에 아이를 안고 위치를 꼭 확인해 보세요. 저는 강아지와 함께한 지 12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소금이 수술을 겪으면서 제 안일함을 뼈저리게 반성했어요. 내가 안 볼 때도 아이를 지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어야 했는데, 내가 더 공부했어야 했는데, 1인 가구 가장으로서 소금이를 혼자 두는 시간도 미안한데 제 무지로 아이 배에 칼을 대게 했다는 사실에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진짜 사랑은 아이가 원하는 걸 다 주는 게 아닌 아이의 수명을 깎는 것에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피눈물 흘리며 배우고 수천만 원 써가며 깨달은 이 사실들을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며 깨닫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금이는 이제 회복해서 제 옆에 있지만 위와 장에 난 흉터는 평생 남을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비계, 자일리톨, 씨앗, 그리고 마지막 응급처치까지 꼭 기억해주세요. 혹시 여러분의 아이가 즐겨 먹는데 이거 정말 괜찮나 싶은 음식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피 터지게 공부한 모든 지식을 동원해 함께 고민해드릴게요. 소금이 친구들은 배 가르는 아픔 겪지 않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